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집단상담 4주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집단상담 4주차는 강의 주제가 집단원입니다. 집단원은 개인 상담에서 내담자처럼 집단에 참여하는 분들을 의미하는데요. 집단은 집단 상담자와 집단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이미 앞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교재는 챕터 5, 페이지는 211쪽부터 보시면 되고, 집단원 어떻게 참여하는가, 네, 요 챕터를 이제 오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단원 파트에서 여러분이 수업을 들으실 때 좀 떠올리면 좋겠다 싶은 거는, 여러분이 아직은 집단 상담에 대해서 능숙하게 리더를 할 수 있는 그런 단계는 아니시고 집단 상담을 배워가고 훈련을 시작하게 되는 그런 단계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집단 리더로서 역할을 하기보다는 집단원으로의 참여가 더 당분간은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본인 스스로 집단원으로서 나는 어떤 집단원일까? 나는 집단에서 내가 주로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 이런 거를 좀 상상을 해보시면서 수업을 들으시면 좀 더 이 내용들이 잘 와닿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아이고. 목차는 집단원의 기능적 역할 그리고 집단원의 문제 행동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내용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보시면 집단원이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를 일단 볼 거고, 그 다음에 더 이제 중점적으로 볼 것은 집단원의 문제 행동이에요. 물론 이제 지난 시간에 3주차 때 집단 상담자에 대해서 배우실 때도 집단 상담자의 문제 행동도 배우셨어요. 그쵸? 집단 상담자도 어떤 문제 행동을 할 수 있지만 집단원들은 더 다양한 문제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문제 행동이라는 거는 누구나 보일 수 있는 행동이에요. 누구나 보일 수 있는 행동이지만 이 행동이 집단의 어떤 생산적인 작업을 방해한다는 의미지 어떤 특정한 문제나 특정한 정신적인 장애가 있는 이런 사람들만 보이는 게 아니라 우리 누구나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집단에는 좀 방해가 되는 행동이기 때문에 이걸 미리 우리가 알고 있고 배우고 있고 또 이런 문제 행동에 또 어떻게 대처하고 개입할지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나중에 집단 상담자, 즉 집단 리더를 하시게 됐을 때 집단원이 이런 행동을 보였을 때 거기에 적당하게 잘 적절하게 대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적 역할과 문제 행동 두 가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몇 가지 질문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집단원이 누구를 말하는지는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시고, 자, 나는 어떤 사람인가? This is me 과제를 이미 한 분도 계시고 아직 하지 않으신 분도 계실 수 있는데, 상담자로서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잘 성찰하시고 이해하시고 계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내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나는 어떤 내담자나 어떤 집단원에게는 역전이가 생겨서 좋지 않은 반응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내가 어떤 성향의 사람이냐에 따라서 내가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내담자가 있을 수 있고, 내가 이런 분들은 내가 좀 잘 이해하기가 힘든데 이런 집단원이나 내담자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담자로서 우리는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고 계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이번 챕터에서 집단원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도 이걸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어요. 나는 어떤 사람이지? 나라는 사람의 특성은 무엇이지? 집단 상담이라는 세팅은 한 8명에서 10명 정도 이렇게 모여서 집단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바깥의 외부, 사회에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그곳에서 또 우리가 집단에 많이 소속되어 있는데 그곳에서의 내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게 된다. 사회의 축소판이다. 이 말씀을 이전 수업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라는 사람은 지금은 좀 덜하긴 한데요. 과거에는 약간 오지랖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뭔가 어떻게 하면 좀 내가 도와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더 행복할 수 있을까? 굳이 나한테 요청을 하지 않아도 이런 거가 되게 좀 꽂혀있는 그런 사람이라서 사람들의 표정이나 눈치를 많이 살피고 그 사람이 필요로 하는 거가 있거나 그 사람이 뭔가 좋아하는 게 있을 것 같으면 그거를 원하지 않는데도 요청하지 않는데도 은근슬쩍 해준다거나 좀 이런 특성이 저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게 저 자신에게 그렇게 좋기만 한 건 아니라는 걸 <laughs> 깨닫고 나서 지금은 좀 예전만큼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저한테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네.
그래서 과거에 저에게 그런 특성이 있었고, 그런 특성이 저에게 있었던 거는 그런 특성이 생길 만한 저에게 어떤 히스토리나 자라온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저는 집단 상담에 가서도 집단원으로서 비슷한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내가 일상적으로 어떤 특성의 사람인가를 떠올리시면, 아, 내가 집단에 가서도 그러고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나는 어떤 사람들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그걸 보시면 내가 집단에 갔을 때 집단에는 여러 특성의 사람들이 모이게 됩니다. 그랬을 때 내가 이 사람한테는 호감, 이런 사람에게는 호감을 느끼겠고 이런 사람에게는 좀 마음이 불편함을 느낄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도 미리 떠올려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는 좀 통제적인 성향이 저에게도 있는데 <laughs> 다른 사람이 그런 특성을 보이면 마음이 좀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그런 사람이랑 함께 있을 때 불편감을 느낄 수 있겠다. 이거를 미리 좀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도 생각해 보실 수 있겠죠? 내가 집단에 참여한다면 나는 어떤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 같은가? 네. 자, 이제 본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단원은 집단에 참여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목적은 이 사람들이 왜 집단에 참여하는가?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어떤 심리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싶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집단에 참여하는 경우에 많은 경우 이제 대인관계적인 어려움의 극복에 도움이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대인관계라는 것이 집단에 참여하는 자체로 내 대인관계에 대해서 성찰해 볼 수 있고 내가 대인관계를 좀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를 배울 수 있는 하나의 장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또는 어떤 사람이 야, 저기 집단 상담이라는 게 있대. 너 지금 요새 많이 힘든 것 같으니까 한번 가봐. 이렇게 추천해서 오기도 하고, 성격을 좀 달라지게 하기 위해서, 혹은 이렇게 여러분처럼 상담자로서 교육을 받고 계신 분들은 집단 상담자가 되기 위한 경험으로, 또는 좀 내가 너무 인간관계가 없어서 친밀한 관계 형성을 하고 싶거나 대화를 나눌 사람이 필요해서일 수도 있고요. 또는 요새는 여기 이제 자격 수련을 위해서도 집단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이 자격 수련이라는 것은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그 요건 중에 하나로 집단 상담을 몇 시간 이상 참여해라, 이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이 집단원들은 다양한 사람이 모일 수 있어요. 인종, 민족, 성, 지향성 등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지니고요. 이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집단원들은 이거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텐데 집단 안에서 신뢰관계나 유대감 형성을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문제가 있다라고 보기보다는 되게 기본적으로 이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낯설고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이 어떤 특성인지 우린 전혀 모르는 채로 만나게 됩니다. 또 집단 상담 자체를 처음 경험하게 되면 집단 상담 자체도 낯설고 그런 상황에서 어떤 신뢰관계를 형성하는 게 쉽지는 않을 수 있겠죠. 이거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네. 일상에서 같은 역할을 맡게 된다. 그래서 이 각 그 집단원들이 바깥에서의 역할을 맡게 되는데, 그래서 이 집단 안에서 집단원들이 보이는 역할들을 종합을 해보면 이 집단이 어느 정도로 잘 기능하는 집단이 될지 이렇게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집단 기능 수준이 나타나게 되는데, 왜냐면은 이제 일상에서도 개개인 기능 수준이 다 다릅니다. 그럼 이 개개인의 기능 수준이 물론 집단 안에서 다 다른 역할을 하시더라도 기능 수준이 좀 괜찮은 그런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모여 있으면 그 집단 전체의 기능 수준이 올라가게 되면서 집단이 좀 더 생산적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교재 213쪽에 보시면 집단원의 역할에 대해서 좀 나와 있는데, 셋째 줄에 보시면 희생양의 역할을 하는 분도 있을 수 있고, 영웅, 이 영웅 역할을 하시는 분들은 일상에서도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도와주고 좀 구원자 역할을 하시고 이럴 수 있는데 집단 안에서도 그 역할을 계속해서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희생양이라는 말을 제가 좀 전에 했는데 집단에 꼭 한 명 정도 희생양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희생양이 되는 분들은 교재 보시면 희생양이 된 집단원들에게 자신들의 죄의식, 분노, 수치감 같은 강한 감정의 표출 대상으로 희생양들을 여기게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희생양 희생양 역할을 하시는 분들은 가정 안에서도 희생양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희생양이 어떻게 가정에서 드러나느냐? 예를 들면 가족 구성원이 아빠, 엄마가 이렇게 있고 큰아들이 있고 둘째가 딸이에요. 이렇게 됐을 때 이 둘째 자녀가 중학교 2학년 여자아이인데 이 아이가 비행을 저지른다 라고 했을 때 이 아이만 문제가 있다라는 시각으로 바라보면 안 되고 이 부모님이 원래 부모님 관계의 갈등, 역기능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 아이에게 전달돼서 이 아이는 비행이라는 행동으로 표출을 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근데 비행을 저지르니까 어떻게 돼요? 온 가족들이 얘만 문제시할 수 있죠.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희생양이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역할을 집단에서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집단의 기능이 좀 낮을 수도 있고 기능이 높을 수도 있는데 글상자 5-1에 보시면 교재 어디에 있느냐 219쪽에 있어요. 좀 뒤에 잠깐 갔다 오셔야 되는데 뒤에 이제 219쪽에 보시면 고기능 집단의 특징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보시면 3번 역기능적 집단의 역할은 지속적으로 저지되는 한편 집단의 힘은 협력과 과업 완수를 위해 작업하는 집단원들에게 집중된다. 그러니까 역기능적인 어떤 역할이 나타나면 고기능 집단에선 그게 저지가 돼요. 근데 고기능 집단이 아니라 저기능 집단에서는 역기능적인 행동이 나타나도 그게 저지가 되지가 막아지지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4번 높은 수준의 신뢰, 안전, 응집력이 형성돼 있다. 8번 높은 수준의 솔직성과 개방성으로 건설적인 피드백이 교환된다. 그래서 이런 특성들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역할들이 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지실 것 같은데 집단 역할은 되게 다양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교재 214쪽에 보시면 첫 번째로는 집단 과업에 따라서 역할을 나눠놨어요. 근데도 여기만 해도 엄청나게 많죠. 두 번째로는 집단을 구축하고 유지하는 역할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역할이 나타날 수 있고요. 세 번째로 개별 역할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각각의 그 분류 기준에 따라 세 가지가 나와 있는데 각각의 분류 기준으로 봤을 때 나는 이 중에 어떤 역할에 해당할까? 요거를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집단 과업 역할로 이 집단원의 역할을 구분을 해 놓은 건데, 보시면 교재 214쪽에 보시면 집단 과업 역할은 집단원의 문제 해결 활동을 촉진, 조정하는 기능과 관련돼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는 이제 집단 과업, 리더가 아무래도 이제 이끌어 나가기는 하죠. 리더가 집단의 과업들을 하기 위해서 이끌어 나갈 때 거기에 함께 어떤 역할들을 하는지에 따라 다른 건데요. 각 하나씩 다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창안자, 공헌자. 집단의 문제나 목표에 관한 새로운 아이디어나 변화된 방법을 제안하거나 건의한다. 이런 역할을 하시는 분도 있고, 정보 모색자. 집단에서 논의되고 있는 문제에 관한 정보의 사실의 옳고 그름에 관심이 있고 그 여부를 묻기도 하는 사람들, 정보 제공자, 자신의 경험담을 일반화시켜서 집단에 제시하는 사람, 의견 제시자, 자신의 신념이나 의견을 언급하는 사람들이고, 조정자, 다른 집단원들의 다양한 아이디어와 제안 사이의 관계를 설명하거나 명확하게 정리해주는 사람. 평가자, 비평자도 있습니다. 집단의 성취도를 고려하고 제안이나 집단 논의의 실용성, 논리성, 사실, 절차에 대해 평가하거나 의문을 제공한다. 등등 다양한 이렇게 역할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네, 나는 어떤 역할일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다음 역할 구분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역할 구분은 집단 구축 유지 역할입니다. 이 집단 구축 유지 역할은 집단을 강화, 조절, 지속하기 위해 집단 작업의 방법을 변경 또는 유지하는 역할이에요. 여기서는 7가지의 역할이 나와 있습니다. 집단이 잘 유지되기 위해서 집단원들이 해주어야 하는 역할들이 있는데 사람마다 다른 역할 어떻게 하는지 좀 살펴볼게요. 격려자는 다른 사람들이 집단에 기여하는 것에 대해서 지지, 격려, 수용하는 사람들이고, 그 다음에 화합자는 감정 대립 발생 시에 중재하고 뭔가 의견 불일치가 나타났을 때 화합하는 역할을 합니다. 타협자는 자신의 아이디어나 위치가 관련된 갈등 상황에서 나타날 수 있는데 뭔가 의견 대립이 발생한 집단과 동등한 정보의 양보를 유도해서 타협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문지기나 촉진자 역할도 있어요. 이 사람들은 다른 집단원들이 잘 참여하도록 촉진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또 기준 설정자, 집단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기준 설정을 제안하거나 집단 과정 수준 평가의 기준을 적용하는 역할을 하고, 관찰자, 해설자는 집단의 다양한 면을 나름대로 관찰하고 해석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추종자는 집단에 대해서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추종하는. 그래서 집단 논의나 의사결정에 거의 참여하지 않고 좀 방관하는 듯한 그런 태도를 보이는 걸 말합니다. 세 번째, 개별 역할이에요. 개별 역할은 집단 과업이나 기능과는 별로 상관없이 그냥 단순히 집단원들의 그 역할을 구분하기 위해서 만든 기준인데요. 앞에 나왔던 그 집단 과업 역할 또는 집단 구축 유지 역할 이런 것들하고 다른 것은 이거는 집단이 구축되고 유지되는 것과는 조금은 상관이 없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격자가 먼저 나오는데요. 공격자는 다른 집단원이나 리더를 비난함으로써 지위를 깎아내리고 다른 집단원의 가치관, 행동, 느낌에 대해서 반박이나 비난을 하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에 집단 리더는 매우 당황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차단자. 매사에 부정적이고 저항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 중요하지 않은 말로 다른 집단원의 말을 끊고 대화에 끼어들거나 이렇게 하는 게 있고, 자, 세 번째, 자기 고백자. 리더와 집단원을 자신을 위해 마련된 청중인 양 여기면서 그냥 자기 얘기를 남들이 듣든 말든 막 하는 사람들. 네 번째, 바람둥이는 집단 과정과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고 매사에 냉소적이며 수수방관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압제자. 압제자는 자신의 나이, 권위, 우월감 등을 내세워서 집단 또는 특정 집단원을 통제 조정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 다음 도움 모색자.
자신의 불안정한 심리 상태나 개인적으로 혼란스러운 감정을 필요 이상으로 과장하여 호소하거나 이런 사람, 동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는 사람들이고요. 마지막으로 특수관심 탄원자, 특수 주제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자신의 개인적인 욕구에 가장 부합되는 내용들을 막 언급해서 자신의 약점이나 편견을 감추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여러분은 이 중에 내가 나 여기에 좀 해당할 것 같아 이렇게 떠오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만약 그렇지 않다면 이 7가지 특성은 다 집단 상담자로서 좀 어려운 내담자예요. 이 내담자한테 좀 어떻게 해야 되지 싶은 어려운 그 내담자 역할들인데, 집단원 역할들인데, 여러분은 이 집단원 역할들 중에 어떤 역할이 가장 좀 어렵게, 그러니까 집단 리더로서 어렵게 느껴지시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공격자가 제일 어렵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공격자는 특별한 이유 없이도 리더나 집단 전체 또는 다른 집단원에 대해서 부정적인 언급을 하고 깎아내리고 불만을 표현하는데, 그렇게 되면 집단 분위기가 생산적으로 흘러가기가 어렵고, 또 이런 사람들을 나름의 또 뭐 그 불만이 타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저지할 수도 없고, 그래서 매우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공격자나 차단자가 제일 좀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어렵게 리더로서 개입하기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람둥이도 그냥 놔두면 될까 싶긴 한데, 이렇게 바람둥이 역할을 하는 내담자가 한두 명 있으면 집단 전체 분위기가 좀 소극적으로 흘러가게 돼서 사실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네. 그럼 역할들이 어떤 역할이 있는지 쭉 살펴봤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220쪽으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집단원의 문제 행동에 대해서 볼 건데, 이 문제 행동이라는 거는 일상생활에서도 비슷하게 했던 행동들이 집단에서 반복되는 경우가 많고요. 말씀드렸듯이 정말 어떤 엄청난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서 이런 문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이런 문제 행동을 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문제 행동은 우리가 집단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이 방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적절하게 리더로서 잘 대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전이 문제행동, 이렇게 역전이 문제행동 이렇게 두 가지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전이 vs 문제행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이라는 거는 여러분이 이미 다른 수업에서 많이 접하신 개념일 거예요. 과거에 어떤 주요 대상에게 내가 해결되지 않은 감정이나 갈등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 경우에 집단 상담에 와서 혹은 개인 상담에서 상담자나 치료자에게 그 감정이 투사되게 되면 그것이 전이, 이렇게 이 개념을 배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전이라는 것은 과거에 경험한 대인관계와 연관이 될 수 있는데, 그래서 예를 들면 리더에게 전이가 있는데 이 내담자가 어떤 전이가 있느냐? 권위자에 대한 전이가 있어요. 이유는 어린 시절에 아버지가 너무 권위적이고 좀 통제하고 위압적으로 행동하고 이랬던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 권위자에 대한 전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리더가 무슨 말만 하면 딴지 걸고 저항하고 이런 행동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내담자, 이 집단원 입장에서는 전이가 나타날 수 있고요. 당연히 이 전이가 표출되는 게 오히려 안 드러나는 것보단 낫죠. 하지만 이 행동 자체가 집단이 뭔가 흘러가려고 하면 스탑시키고 흘러가려고 하면 스탑시키고 이렇게 되면 다른 집단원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이가 발생을 하면 억지로 없앨 수는 없고 없애지지도 않습니다. 이거를 치료의 도구로 활용을 해서 이 전이를 잘 다루어야 돼요. 다루어서 이 전이의 일어나는 수준을 좀 다운시키는, 경감시키는 게 필요하지 없애려고 해서 없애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리더에게 이게 투사가 나타났을 때는 이 강도가 삶에서 해결되지 않은 요소들과 연관해서 강도가 세게 나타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해소가 안 될수록 더 세게 나타나겠죠. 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리더에 대한 모든 반응을 다 전이라고 퉁치면 안 됩니다. 리더가 정말로 그 집단 과정에서 리더 역할을 잘하지 못해서 어떤 불만을 호소하는 집단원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걸 다 아유 저 사람 전이가 발생했네, 그러니까 리더가 잘못한 부분을 인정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의 전이야, 저 사람의 저항이야, 이렇게 하시는 것도 별로 좋은 건 아니에요. 네. 그러면 전이에 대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역전이는 두 번째 영상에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